리모컨 뭐 전에 안 먹고 그런 건 별로 없으셨죠? LG 거다 보니까 리모컨은 잘 됐을 거예요.
네, 그런 거 없었어요.
예. 이제 작업 시작할게요.
네.
고객님, 여기 와이파이 비밀번호하고 암호 좀 사진 좀 찍어주시겠어요?
네. 아, 그게 가려.
벽의 정중앙에 TV를 건다는 말씀이세요?
네.
왜냐면 TV가 벽의 정중앙에 있어야지 왔다 갔다 이상하게 걸려있으면 생뚱맞겠죠?
아,
자, 전체 벽의 중앙은 쌍용예가 같은 경우에는 전체 벽의 중앙, 다섯 판 중앙 여기입니다.
네.
네, 소파에 한번 앉아보시겠어요? 네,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높이인데요. 높이는 바닥에서 70cm를 띄웁니다. 자, 이거는 뭐 LG 사용용 권장 높이에요.
아, 네.
자, 이게 이제 벽걸이 TV라는 거는 앉았을 때 최적의 눈높이에서 시청하시기 편한 위치에서 시청하시는 게 맞고요.
네.
바닥에서 70이면은 TV 높이가 60이니까요. 130 여기까지 나옵니다. 제 손등이 TV 밑단, 이게 TV 높이.
아, 거기 위치가 아.
네, 네네. 어떠세요? 조금 더 올려드릴까요? 아니면은 권장 높이대로 진행해드릴까요?
그 권장 높이대로 하고 나중에 저희가 매트를 깔고 누워서 이렇게 영화 같은 거 봐도 그 상하좌우니까 크게 이상.
네네네. 네네네. 상하, 좌우는 아니고요.
아, 상하.
상하. 네, 충분하십니다.
아, 그래요?
네네네네. 여기서도 높이면 불편하세요. 근접거리가 다른 집에 비해서 고객님 댁은 좀 가까워요.
네.
가깝기 때문에 권장 높이로 하셔도 약간 높으실 거예요. 약간 내리는 것도 좋긴 하지만 지금 바닥에서 70cm가 제가 봤을 땐 딱 적당한 높이입니다.
보통 다 그렇게 하죠.
네, 쌍용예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한 7, 80집을 했는데요. 권장 높이 이상 간 적은 한 번도 없어요.
네, 그럼 그렇게 해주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고객님 조금 시끄럽습니다. 원래 고객님 벽을 타공할 때 먼지가 엄청 발생해요. 근데 기계에서 집진 기능이 있기 때문에 다 빨아들이는 거예요.
이제 뭐 고객님이 어떤 게 좀 불편하시다 하면 저희가 와서 다 싹 봐드리니까요.
아, 네.
지금 일단은 수평은 맞습니다.
아, 네.
맞고 그 스트라이프로 줄이가 있고 벽지가 약간 착시 현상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수평선을 딱 올려놓은 겁니다. 네, 근데 이제 이게 싸제 브라켓이기 때문에 수평을 조절하는 볼트는 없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수평이 안 맞는다라고 하시면 제가 와서 다시 와서 세팅을 좀 다시 해드려야 되는 거고요.
네.
네. 리모컨 한번 테스트 한번 해드려 볼게요.
네.
자, 여기는 좌측 상단에서 센서가 천장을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고객님이 걱정하셨던 것처럼 리모컨이 될까 뭐 이런 생각 하셨겠지만 지금 너무 잘 되고 있고요.
네. 아,
지금은 약간 버벅거리는 거는 껐다 켰기 때문이에요. 네.
이 상태로 제가 그냥 위로 한번 올리시고 위로 올리고 내리고 내리는 거죠?
그렇죠.
아, 네.
리모컨에 배터리가 없다고 지금 뜨거든요. 배터리 한번 갈아주세요. 일단은 왼쪽 상단에다 대고 하세요. 자, LG께 얼마나 잘 되냐면요.
아, 네.
원래 벽 뒤에다가 해도 먹어요. 지금 제가 벽 뒤에 하고 있습니다.
네.
너무 잘 되죠?
음, 네.
너무 잘 되죠? 하지만 정면에서도 잘 되죠.
음,
네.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리모컨에 건전지가 조금 없다고 불이 들어왔어요. 네, 그거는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네.
그리고 오른쪽에 셋탑박스가 아니라 공유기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자, 여기 보시면은 오른쪽에 안테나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아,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노트북을 이용하셔서 뭐 저기 뭐 식당에서 뭐 쓰실 때는 여기다가 이제 뭐 선 하나만 딱 뭐 꽂아주시면 돼요. 랜선 하나만 꽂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방 쪽을 향해서 일부러 지금 공유기를 방 쪽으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네, 네. 아,
네. 일단은 다 됐습니다, 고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